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다음 인간에게는 두 가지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수직관계가 깨어진 것이고, 두 번째는 수평관계인 아담과 하와의 부부관계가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간들의 모든 불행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부부싸움을 했다거나 또는 별거를 했다거나 하는 등의 부부 갈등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 십일 절 이하를 자세히 보면 그들도 결국은 대단한 갈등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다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고 아담에게 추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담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그 여자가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저는 사실 먹고 싶지가 않았는데 먹게 한 원흉은 바로 저 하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정상을 참작을 해 주셔서 용서해 주시고 벌을 주려면 하와에게 주어야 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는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나는 그래도 저런 사람을 신랑이라고 믿고 평생을 같이 살려고 했는데 일단 유사시가 되니까 자기는 싹 빠지는구나. 그래 좋다. 이제는 나도 내 살 길을 찾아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너는 너 나는 나라고 하는 이기주의적인 사고방식이 이 두 사람 사이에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과 하늘나라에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다 하나가 돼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너는 너 나는 나라고 하는 이기주의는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짓고 자기중심적인 이기주의적인 씨앗을 뿌려놓았고 이것은 인간들의 마음속에 급속히 퍼져나갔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을 하신 것은 아담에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와는 그때 아담의 갈비뼈에 있었고 만들어지지도 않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창조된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못하도록 관리하는 책임은 아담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와에게 이 책임을 전가시켰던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이기심이 처음에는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간이 가고 대가 이어지면서 가인과 아벨의 살인극으로 확대됐고 민족과 나라들의 전쟁이 생기면서 집단 살인극으로 확대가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이십일 세기에는 여자들이 남자를 믿고 살 수가 없다고 여권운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그때 인간들이 이기주의라는 탄저균에 감염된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결국 불행해지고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두 번째 아담을 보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이하를 보면 첫 번째 아담이 산영이 된 것과 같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을 구원하고 살려주는 과정도 인간들이 타락한 과정과 마찬가지로 두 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단계는 부부관계를 비롯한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수직관계의 회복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를 아버지께 드림으로써 한 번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의 수평관계의 회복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들의 회복은 우리 인간들이 해야 되는 몫이고 우리들이 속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이기주의라는 탄저균을 죽이는 것인데 우리 인간들은 이 균을 죽이는 면역체를 전혀 가지고 있지를 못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이 균을 죽일 수 있는 면역체를 우리들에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랑이 바로 너는 너, 나는 나라는 이기주의의 탄저균을 죽이는 면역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런 예수님의 이 면역체를 받아들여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인간들의 수평관계도 다 회복해서 행복한 삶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연약하여 실수를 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특히 부부는 벌거벗고 같이 살아가는 가장 가까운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교양이나 에티켓이나 예의로 잘못을 캄프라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가 잘못을 했을 때에는 내가 모르고 그랬지 라고 하면서 감싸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들이 죄를 지은 다음에도 행복하게 더불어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우리들 부부 생활에서 배우자가 혹 잘못을 해서 바람을 피운 것이 드러났다고 합시다. 그럴 때라도 오히려 당신은 원래 그러라고 하지는 않았겠지. 그 상대방이 얼마나 유혹을 했으면 당신이 그렇게 빠졌겠어 하고 이해를 해주고 감싸주는 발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배우자가 다시는 더 이상 바람을 피우지 못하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를 않고, 그래, 내가 당신 그럴 줄 알았어. 당신은 원래가 끼가 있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라고 비난을 하게 되면 배우자는 그래, 나는 원래 끼가 있어서 그래. 그래, 어떻게 할 거요? 라고 모든 것을 오픈하고 오히려 반발하게 될 것이고 다음부터는 내놓고 바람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부부관계는 결국 파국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말이 바람을 피워도 다 좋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길이 되는 것이고 허물이 있는 인간들끼리 모두가 합쳐서 하나가 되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